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와 샌디에이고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샌프란시스코는요, 야스트르젬스키, 솔라노, 벨트, 롱고리아, 디커슨, 슬래터, 크로포드, 포지, 데스클라파니로 이어지는 라인업을 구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루의 휴식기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포지도 휴식을 취했고 타격에서 영봉패를 당했던 만큼 전력을 가다듬고 다시 시리즈를 시작할 수 있게 된 샌프란시스코입니다. 현재 롱고리아와 그리고 솔라노가 활약을 잘 해주고 있지만 벨트가 타격 부진에 빠져 있으면서 중간에 흐름이 끊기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 샌프란시스코죠. 반면에 샌디에이고는요, 타티스 주니어, 크로넨워스, 마차도, 호스머, 팜, 마이어스, 프로퍼, 캄푸사노, 모레온으로 타선이 구축될 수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와 샌프란시스코 두 팀 모두 백업 자원이 생각보다 많다 보니까 타선의 유동성이 심할 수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도 대타 출전하면서 타격감을 조율했던 만큼 선발 출장 여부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샌디에이고의 타선이 어느 정도 침묵했던 만큼 변화를 주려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 좀 유의할 것 같고요. 양팀의 선발 투수는 샌디에이고의 경우 모레존이 선발 등판합니다. 상대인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데스클라파니가 선발로 낙점됐죠. 먼저 모레온은 지난 시즌 9경기 중에 4경기 선발 등판했습니다. 선발 등판에서 2승 2패, 19.1이닝 동안 20피안타, 7피홈런, 4-4-4구, 25탈 3진과 함께 4.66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5경기 중에 3경기 선발 등판해서 14이닝, 3.21의 ERA를 기록했죠. 지난 시즌 말도 안 되는 수치의 피홈런을 기록하면서 피장타율에 대한 관리가 너무 되지 않았던 모레온이 이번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 동안 그래도 조금의 개선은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좋았던 것은 볼넷이 적었다는 것인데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 동안 14이닝을 치르면서 10개의 볼넷을 내어준 것은 상당히 아쉬워 보이는 듯하죠. 모레온 선수는 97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를 고르게 던지는 투수고요. 커브의 구속도 81마일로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할 뿐더러 낙차의 폭도 크고 회전도 준수하죠.
특히 우측 표에서 보시다시피 직구의 구속과 회전력이 메이저리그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구위로 찍어 누르는 탈삼진이 상당히 인상적인 모래원입니다. 거기에 좌완 투수라는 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죠. 위에 보시는 파란 지표들은 장타와 관련된 지표가 많은 만큼 홈런을 조심해야 하는 모래원 선수입니다. 자, 상대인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데스클라파니는요, 지난 시즌 9경기 중 7경기의 선발 출장에서 33.2이닝 7피홈런 16사사구 25탈삼진과 함께 7.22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3경기 선발 출장에서 9.2이닝 3볼넷 12탈삼진으로 2.79의 ERA를 기록함과 동시에 2승 0패를 했던 데스클라파니였죠. 이 선수는 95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슬라이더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선수입니다. 물론 커브와 체인지업도 구사를 하긴 하지만 그 구사율이 상당히 낮죠. 커브볼은 완성도가 낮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지난 시즌은 원체 좋지 못했고요. 지표에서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지표가 메이저리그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보여준 새로운 모습을 시즌에서 이어가주길 바라는 감독의 마음이 좀 있겠죠. 이닝수를 많이 가져가 보지 않았던 만큼 얼마나 긴 이닝을 잘 맡아주냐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양팀 불펜을 살펴본다면 샌디에이고의 판정승 정도가 예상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바레즈 같은 경우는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1이닝 동안 볼넷 3개를 내어줬고요. 맥기와 그리고 페랄타가 그나마 최고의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위가 어느 정도 있는 듯 하죠. 반면 샌디에이고는 페건, 그리고 켈라, 그리고 멜라콘, 포머츠, 포머란츠까지 너무 많은 불펜진에서 좋은 구위를 바탕으로 이닝을 깔끔하게 막아주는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샌디에고의 불펜진이 지금껏 경기를 치르면서 기록한 볼넷과 삼진은 각각 3개, 18개로 샌프란시스코의 8개, 8개에 비하면 비약적으로 좋은 것을 알 수 있듯이 그 경기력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 듯 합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샌디에고가 연승 가도가 끊기고 샌프란시스코를 다시 홈으로 불러들이게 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연속되는 원정으로 인한 피로도 또한 고려를 해야 할 것이고요. 선발 데이터에서도 많이 부족해 보이는 만큼 타격과 투수력 모든 면에서 열세에 있다는 것이 보여지는 듯하죠. 불펜진의 부상 속출로 상당히 위태로워 보였던 샌디에고였지만 경기를 치르고 보니 불펜진은 의외로 견고했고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기에 충분했던 만큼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도 충분히 잘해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또한 아메리칸 리그 원정길에서 지명타자를 포함한 채 경기를 치루었고 다시 내셔널리그 경기를 치르게 된 상황에서 지난 시리즈에서의 타격보다는 조금 더 낮은 효율의 득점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악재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죠. 결국 투수 부문에서 선발 불펜 가릴 것 없이 열세를 보이면서 타격에서도 기대치가 낮다면 결국 샌디에고가 대승을 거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샌디에고 파드레스 마이너스 핸디캡 승이고요. 또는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메이저리그 시애틀과 화이트삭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애틀은요. 헤니거, 프랑스, 시거, 화이트, 트람멜, 무어, 프렐리, 토렌스, 크로포드로 이어지는 라인업을 구축할 것으로 보이고요. 하루 휴식기를 홈경기가 끝이 나고 홈에서 다시 시리즈를 치르는 것이 원정에서 원정을 떠나온 화이트삭스에 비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시애틀의 타선에서는 헤니거, 프랑스, 시거로 이어지는 1, 2, 3번이 역할을 해주고 있으면서 하위 타순에서는 급격하게 힘이 빠져버리는 단점이 존재하고 있다는 점이 대량 득점의 기회가 많지는 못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반면에 화이트삭스는 앤더슨, 이튼, 아브레유, 몬카다, 메르세데스, 그랜달, 로버트, 해밀턴, 매드리갈로 타선이 구축될 것 같고요. 핵심 선수인 아브레유가 침묵하면서 무게감이 많이 빠지고 있는 화이트삭스이지만 메르세데스가 3경기 선발 출장에서 폭발적인 타격감을 이어가면서 타선에서 빠지는 힘을 메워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메르세데스는 3경기 출장에서 9안타 6타점으로 알짜배기 활약을 하고 있는 중이죠. 자, 양팀 선발 투수를 보겠습니다. 선발 투수는 시애틀은 셰필드 선수가 선발 등판하고요.
상대인 화이트삭스는 로돈이 선발로 낙점됐습니다. 먼저 셰필드 선수를 볼까요? 지난 시즌 10경기 선발 등판에서 4승 3패 55.1이닝 동안 52피안타 2피홈런 24사구 48탈삼진과 함께 3.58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4경기 선발 등판에서 13이닝 5.54의 ERA를 기록했죠. 셰필드는 볼넷이 조금 많다는 점을 제외한다면 피홈런이 상당히 적다는 점에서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생각보다 많은 피홈런 허용이 있었고요. 볼넷 수치도 상당히 올라갔다는 점이 좀 많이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셰필드 선수는 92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더와 빠른 공의 매치업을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죠. 앞서 지난 시즌 성적 언급에서 말했다시피 셰필드는 배럴 퍼센트에서 리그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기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일한 장점처럼 보였던 저 수치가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에는 무너져 버렸고, 그렇다면 셰필드가 보일 수 있는 퍼포먼스가 상당히 약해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상대인 화이트삭스의 선발 로돈 선수는요, 지난 시즌 4경기 중에 2경기 선발 출장에서 0승 2패 7.2이닝 1피홈런 3사사구 6탈삼진과 함께 8.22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본격적인 선발 테스트를 가져갔던 로돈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4경기 중에 3경기 선발 출장에서 13.2이닝 1볼넷 16탈삼진으로 1.32의 ERA를 기록했죠. 로돈은 셰필드하고 같은 유형의 투수입니다. 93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슬라이더를 세컨드 피치로 가져가면서 체인지업을 함께 구사하고 있죠. 직구 구위만 본다면 메이저리그 하위의 기량을 2019 시즌에 보여주었지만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보여준 성적은 이제껏 그가 치러온 어느 스프링 트레이닝 시즌보다 월등히 좋은 성적을 보였다는 점에서 이번 시즌 기대를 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셰필드가 걱정을 준다면 로돈은 희망을 주는 듯하죠. 자, 불펜 한번 양팀 불펜을 살펴보시면 화이트삭스가 활용폭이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시애틀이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은 불펜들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테큰 리더와 몬테로를 제외한 6명의 불펜 투수들이 총 8이닝을 책임지면서 무실점을 기록했고 화이트삭스는 무너진 투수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도 범머와 크로싯이라는 fireballer 좌우 펀치가 있다는 점에서 화이트삭스는 확실한 winning 카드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팀이 클러치 상황으로 경기 후반에 접어들었을 때 상당한 투수전이 계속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듯하죠. 하지만 시애틀이 리드를 잡고 간다면 오히려 점수차는 뒤집기 힘들게 벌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듯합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좌투수만 만나면 타격이 살아나는 화이트삭스입니다. 이번 시즌 LA 에인절스를 상대로 좌투수 허니가 나왔던 한 경기만을 승리한 채 모두 패배를 했던 화이트삭스인 만큼 내일 경기에서도 기대를 하게 만드는 것 같죠. 하지만 시애틀도 만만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선발에서는 강하다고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불펜진들의 활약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현재 불펜에서 활약하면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은 투수들 전체가 기록한 볼넷은 단 2개. Command가 잡힌 상태에서 시즌 운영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화이트삭스는 반면에 총 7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무너지는 투수들이 많았다는 점이죠. 하지만 화이트삭스의 불펜에는 98마일 이상을 뿌리는 fireballer가 상당수 존재하고 유망주인 가레 크로셋과 함께 범머 등이 버티고 있다는 점에서 절대 쉬운 불펜진은 아닌 듯합니다. 양팀의 타격이 아쉬워질 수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타격에서도 두 팀 다 완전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시점에서 조기 불펜들이 투입된다면 의외로 경기 후반에 점수가 굳어버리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애틀 마리너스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메이저리그 오클랜드와 다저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클랜드는 카나, 올슨, 로리, 모랜드, 채프먼, 머피, 앤드루스, 핀더, 캠프로 이어지는 라인업을 구축할 것으로 보이고요. 오클랜드의 타격이 상당한 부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기댈 곳 없는 타선이 원망스러운 감독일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카나 선수가 4타수 2안타를 기록해주긴 했지만 팀 내 최고 효율을 보인 타자가 핀더 선수죠. 10타수 3안타 2타점인 만큼 득점과 큰 연이 없는 오클랜드의 타선이기에 내일 다저스 상대로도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반면 다저스 같은 경우는 오클랜드, 즉 아메리칸 리그 원정길인 만큼 지명타자 제도를 활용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럭 선수를 활용했던 직전 경기였다는 점에서 동일 포지션인 코리 시거를 지명타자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벨린저의 활용도 생길 수 있는 만큼 다저스의 타격 라인업의 무게감이 한층 무거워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현재 다저스는 베츠, 터너, 스미스, 럭스, 맥킨스트리 등 타선 곳곳에서 타자들이 제 몫을 다 해주고 있다 보니까 타격 효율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죠. 투수들이 역할만 해준다면 승리는 쉬워 보이는 듯 합니다. 자, 양팀 선발 투수는요. 오클랜드의 경우에는 몬타스가 선발 등판하고요. 상대인 다저스는 메이가 선발로 낙점이 됐습니다. 먼저 몬타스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11경기 선발 등판에서 3승 5패 53이닝 동안 57피안타, 10피홈런, 23사사구, 60탈삼진과 함께 5.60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3경기 8이닝 6.75의 ERA를 기록했죠. 제구에서 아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요. 득점권 상황에서 마무리를 못하고 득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너무 다분했던 몬타스입니다. 셋 포지션 상황에서 흔들리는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몬타스죠. 몬타스 선수 같은 경우는 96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슬라이더 그리고 체인지업을 고루 구사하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직구의 구속과 회전력이 생각보다 괜찮은 몬타스이기 때문에 그 직구를 활용한 승부가 많은 몬타스죠. 지난 시즌 61%의 비율로 직구를 던진 만큼 노림수를 가지고 나오는 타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우측 랭킹표에서 보시다시피 메이저리그 평균 이상의 타자 상대 지표와 함께 자신의 구위는 상당히 괜찮은 느낌입니다. 결국 장타와 볼넷을 조심해야 하는 몬타스인데 하필 내일 상대가 다저스죠. 자, 상대인 다저스의 선발 더스틴 메이 선수는요. 지난 시즌 10경기의 선발 출장에서 56이닝 9피홈런 16사사구 44탈삼진과 함께 2.57의 ERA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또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왔고요. 5경기 중 4경기 선발 출장에서 31.1이닝 11볼넷 30탈삼진으로 2.01의 ERA를 기록함과 동시에 3승 0패를 했던 메이죠. 메이는 평균 98마일의 빠른 공과 함께 94마일의 커터를 주 무기로 활용하면서 타이밍을 뺏는 고속 커브로 타자들을 상대합니다. 구속 자체가 우월하다 보니 타자들을 상대하면서 보일 수 있는 강점이 충분히 있는 모습이죠. 우측 표에서 보시다시피 직구 구속과 직구 스핀 그리고 커브 스핀까지 구위적인 면에서 압도적인 메이저리그 상위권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메이인 만큼 볼넷을 줄이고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만 보이지 않는다면 상당한 장점을 보유한 상황에서 타자들을 제압할 수 있는 기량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양팀 불펜을 살펴보시면 상황이 좋지 못한 쪽은 오클랜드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알짜배기 활약을 해주고 있던 제이비 웬들캔만이 그나마 잘 틀어막아주고 있지만 2이닝 동안 볼넷을 3개나 기록했다는 점에서 여전히 불안하고요. 그리고 로모와 톰도 1이닝 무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전부 범타로 타자들을 잡아냈던 만큼 구위적 압도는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클랜드의 불펜은 다저스의 방망이를 감당할 여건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다저스 같은 경우는 프라이스가 보직을 옮겨서 불펜으로 갔지만 1.2이닝 동안 5피안타 2피 홈런을 기록하면서 부진에 빠져 있고 지미 넬슨도 무너지고 말았죠. 그래도 알렉산더 그리고 곤잘레스, 크네벨이 잘 막아주고 있다는 점에서 불펜진에서 우위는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다저스입니다. 자, 한번 정리해보자면요. 오클랜드의 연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선발이 전원 1패씩을 기록하고 시즌을 시작할 수도 있는 최악의 사태, 그런 빠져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로 만나는 다저스는 3연승을 이어가면서 두 경기는 타자들의 힘을 빌려 이기고 직전 경기에서 유리아스의 호투에 힘입어서 성공적인 콜로라도 원정을 마무리했죠. 다저스의 타격은 오클랜드와의 원정길에 오르면서 지명타자 제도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더욱 날개를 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클랜드는 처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몬타스마저 무너져 버린다면 현재 오클랜드의 불펜 상황으로서는 다저스의 방망이를 쉽게 막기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하지만 어떻게 본다면 다저스는 쿠어스필드에서의 경기를 치르고 왔고 산에서 내려온 다저스의 방망이가 생각보다 뻗어나가지 않는 공에 당황하면서 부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 섣불리 오버로의 접근은 위험한 선택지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다저스가 원정인 점을 고려해서 마이너스 핸디캡으로의 접근이 좋아 보이는 듯합니다. 내일 경기 LA 다저스 마이너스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